자, 삼 쿼터 시작하겠습니다. 삼십오 대 이십일. 삼 쿼터. 파울. Two shot. 바몬즈. 삼십오 대 이십일.
아빠, 노란색은 저쪽이야, 저쪽이야?
응? 저쪽. 삼십육 대 이십일.
빨간색이 저쪽으로 골인해야 돼?
삼십칠 대 이십일. 어, 노란색이 일로 공격하고 빨간색은 일로 공격하고. 아까 전이랑 바꿨어, 자리를. 로로. 플러스 일 점. 삼십칠 대 이십사. 삼십구 대 이십오. 오, 사 점 무섭다.
힘내요! 힘내요! 나 엄마가
사십일 대 이십오.
어머.
야, 기숙수 기사님 전화 왔는데.
웬 개, 개가 짖는 소리 나는데? <laughs> 개, 개가 짖나?
네.
리바운드.
이야.
사십일 대 이십오. 라인 크로스. 오 분 이십칠 초.
한 번 끝났어?
아니, 아니야, 이게 지금 세 번째야.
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하면 돼?
네 번째 해야 돼, 네 번째.
네 번째 해야 끝이야?
응, 어, 네 번째 해야 끝이야.
한 번 해야지 끝이야?
이거 세 번째야. 이제 세 번째.
세 번째니까 세 번째 하고 두 판만 더 하면 돼?
음, 한 번만 더 하면 되지.
그런데 이거 지금 한 번 하려고 하는 거야? 진짜? 이제 한 번 하려고 하는 거야?
음, 음, 이제 세 번째 한다니까, 이거나.
세 번째 하니까 한 번만 더 하면 끝이라고.
아빠 지금 한 번, 어, 이거 하면 세, 네 번째야?
세 번째.
세, 두 판. 아. 지금 몇, 지금 몇 번 하는 건데?
총계 네 번 중에 지금 세 번째야.
세 번째니까 한 번만 더 하면 되는.
요거 하고 한 번 더지. 응. 우리 딸내미 하, 지겨워하네. 지겨워해. 응. 핸드폰 하고 싶어가지고.
핸폰 아니거든?
패스미스. 사십일 대 이십오.
핸폰 아니고 핸드폰이거든.
사십일 대 이십오. 사 분 삼십 초. 관수슛. 어, 좀 좋았다. 사십일 대 이십육. 에이, 에러다. 천천히, 천천히. 골. 어, 플러스 일 점인데. 사십일 대 삼십일. 타임 안 부르죠?
너무 지겨워. 제발 들어가줘.
나이스 샷.
한 판 끝난 거야?
사십일 대 삼십일.
아빠 한 판 끝난 아직
효원아, 물어보지 마. 사람들이 다 여기 들어와야 돼, 효원아. 아빠 끝났다면 끝났다고 얘기해 줄게. 자꾸 물어보지 마. 알았어?
진짜야. 끝났다고.
어, 아빠 끝났다고 얘기해 줄게. 삼 쿼터 끝나면 끝났다고 얘기해 줄게. 저기 효원아, 저기 삼 쿼터 끝나.
아니, 삼 커트 말고 사 커트.
저기 보면 저 시계가 영영영영이 돼야지 돼. 맨 위에 저쪽이 보이지?
어디 시계? 어디?
저, 저쪽 사십, 사십이 대 삼십일.
어휴. 끝나면 끝났다고 말해줘. 사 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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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지금 몇 판인데?
지금 삼이라 그랬잖아, 아빠가.
삼 하고 있고? 나 지금 삼 하고 있는 거 맞지?
어, 삼 하고 있어, 삼. 삼 분 칠 초. 사십이 대 사, 삼십삼. 아홉 점 차. 사십사 대 삼십삼, 십일 점.
스틸. 나이스. 사십육 대 삼십삼. 이 분 십육 초.
빨간 팀만 이겨야 돼.
나이스. 사십팔 대 삼십팔. 사십팔 대 삼십삼. 아, 좋아, 좋아. 동생 힘내라. 나이스 컷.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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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
아, 아깝다. 아, 이겨가 갖고 갈
에이구, 너무 접었다. 너무 힘이 났다. 오십 대 삼십삼. 사십이 초. 사십 초. 오십 대 삼십삼. 이십칠 초 남았습니다. 삼 쿼터 이십칠 초.
제발 이십칠 초 빨리 가라.
이십칠 초만 끝나면 세 번째가 끝나, 요거나.
오예. 일, 이,
십삼 초. 십. Good shot! 오십이 대 삼십삼, 삼 쿼터 종료.
이십삼.